네, 일 번입니다. 자, 주어진 이 다항식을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정리 한번 해봐라 라는 거예요. 자, 일 번부터 같이 볼게요. 얘들아. 자, 뭐에 대하여? X에 대하여 내림차순 정리하시오. 자, 그럼 오름차순은 반대로 적으면 되니까 우리 내림차순이 뭐였더라? 자, 순서대로 정리할 거야. 차수가 내려간다는 거예요. 높은 거에서 낮은 걸로 내려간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X에 대한 이랬어. X에 대한. 자, 요 말이 중요하다 그랬죠? 자, 그럼 얘는 X를 뭐로 취급하겠다? 문자로 취급하고 나머지 있죠? Y하고 나머지, 그럼 나머지라고 표현할까요? 자, 나머지는 모두 뭐로 취급하겠다? 상수로 취급하겠다. 이 소리입니다. 이해되실까요? 자, 그러면 일단 X에 대하여 몇 차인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얘들아, 이거 몇 차일까요? 자, 이거 X하고 Y를 둘 다 문자로 보면 사 차야. 그런데 일 번에서 뭐라고 그랬죠? X에 대한이라고 했기 때문에 X만 문자로 보겠다. 요 녀석은 상수로 볼 거야. 그러면 X만 보세요. 몇 차예요? 이 차입니다. 자, 얘들아, 몇 차예요? 이 차예요. X만 봅니다. 이거 몇 차예요? 일 차예요. X만 봅니다. 이거 몇 차죠? 일 차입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X에 대하여 몇 차식이다? 이 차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 번은 X에 대한 이 차식이니까 차수가 점점 내려와야 한다 그랬죠? 자, 요렇게 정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X제곱 찾아볼까요? 여기 있어요. 자, 그럼 그 계수가요. 자, Y제곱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적었어요. 자, 그리고 X제곱, X제곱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상수, 자, 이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X 찾아줄래? X 여기 있고 X 여기 있어요. 자, 그러면 X의 계수는 삼 와이 빼기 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삼 와이 빼기 오 이렇게 적어주면 되고요. 나머지가 다 상수라는 거야. 나머지가 뭐 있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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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죠? 자, 여기 다 나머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와이 제곱 마이너 육 와이 플러스 칠, 요 녀석이 X에 대한 내림차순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번은 얘들아 X에 대한 오름차순이니까 요거 순서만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 얘를 먼저 적고요. 자, 얘를 제일 나중에 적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거 사 와이 제곱 빼기 육 와이 플러스 칠 요거 상수고요. 자, 삼 와이 빼기 오의 x 일 차고요. 자, y제곱 플러스 이의 x제곱 요게 이제 이 차가 되는 거죠. 그래서 x에 대하여 자, 이건 상수, 요거 일 차, 이 차, 이 차수가 올라가고 있죠. 얘가 오름차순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삼 번, 사 번도 할 수 있겠죠. 이게 삼 번, 사 번은 자, 뭐에 대하여? y에 대하여 어, 내림차순 정리해라 라고 했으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 여러분. 자, 이거는 뭐를 문자로 보겠다? y를 문자로 보고 나머지는 다 뭐로 취급하겠다? 상수로 취급하겠다. 자, 그러면 얘들아 이거 y에 대해서 몇 차? 이 차. 이거 상수. 요거 y에 대해서 일 차예요. 요거를 다 상수로 취급할 거니까. 자, 이거 몇 차? 이 차죠. 이거 상수고요. 얘는 y에 대한, y에 대하여 일 차입니다. 이거는 상수죠.
그럼 전체식은요, y에 대한 이 차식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요 아이도 내림차순으로 뭐에 대하여? Y에 대하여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차, 여기 일 차, 나머지 상수. 이게 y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거죠. 자, y제곱 찾았어요. 여기 있어요. 그러면 그 계수는 x제곱이고요. 자, 그리고 y제곱 찾았니? 여기 있어요. 그래서 얘는 플러스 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y 찾았니? y 여기 있고요. 자, 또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삼 엑스 빼기 육이 되겠다. 그죠? 여기는 삼 엑스 빼기 육. 나머지를 다 상수로 취급하겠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를 상수로 취급하겠다는 거니까 이 엑스 제곱 어, 빼기 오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사 번은 반대니까 이 똑같이 반대로 적어주면 돼. 이게 상수가 이쪽으로 가고요. y에 대하여, y에 대한이야. 그래서 요 y가 이쪽으로 가고요. 얘가 제일 뒤로 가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얘들아 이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칠 이거는 y에 대하여 상수입니다. 그리고 삼 엑스 빼기 육 와이 이거는 y에 대한 일 차가 되겠죠. 자, 그리고 x제곱 더하기 사의 y제곱 이거는 y에 대한 이 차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y에 대한 오름차순 y에 대해서만 이거는 y의 영 차예요. 얘는 y의 일 차입니다. 자, y 이 차죠. 차수가 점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그게 오름차순이 된다라는 거죠. 자, 물론 요 안에 있는 아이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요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되지? 선생님, 오름차순이면 이것도 칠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이 엑스 제곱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건 분명히 y에 대해서만 오름차순 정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요런 아이들은 사실 신경 쓸 필요는 없죠.